전국에 계시는 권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세계 챔피언을 배출한 포항권투 킥복싱 체육관입니다. 아까 이야기했지 재호야, 얼굴은 손바닥으로 몸통은 발꿈치로 박자를 끝까지 보면서 눈을 박자를 세 탁탁탁 네가 미리미리 막아. 미리미리 밑에 잡다 생각하고. 흥중 3학년 위재호 선수가 오늘 친구들 2명을 입관시켜서 스트레칭, 스텝 체조, 기본기, 줄넘기 다 배우고 잽 스트레이트까지 배워서 첫날 몸통치기 스파링 하고 체험하고 있습니다. 오늘 신입생, 호구를 찬 신입생은 얼굴이고 몸통이고 마구 때립니다. 그러나 재호는 얼굴은 치는 척만 하고 호구를 맨 몸통만 집중적으로 칩니다. 잽잽. 얼굴에 잽 치는 척 눈을 탁탁탁 더블 잽 이런 거 딱 날카롭게 한번 보여주라. 잽이 뭔지. 그러다 바지 딱딱. 갑자기 자세를 바꾸는 위재호 선수. 네. 오늘 신입생 친구가 아주 용감하게 호구를 차고 맞아보니까 별로 안 아프지요. 그러니까 배를 맞으면서도 용감하게 공격을 들어오고 있습니다. 페이크를 잘 쓰라. 주로 눈 치는 척 페이크 졸아놓고 배를 때리고 얼굴 치고 원투 원투 치면서 접근하고 있는 신입생. 네. 오늘 첫날인데도 왼쪽 어깨를 발꿈치에 써서 방어를 잘하고 있습니다. 복싱에 아주 소질이 있습니다. 아, 네. 썩박 카운트 2까지 날립니다. 아, 경례.